안녕하십니까. 증평군의회 부의장 홍종숙입니다. 이렇게 소중한 자리에서 인사드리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저는 국민의 삶 속에서 답을 찾고 국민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인다는 의정 철학을 바탕으로 산림치유와 같은 자연과 함께하는 국민 건강 증진, 고령화에 따른 지역사회 돌봄, 사회적 고립 예방, 정신건강 안전망 구축 등의 문제에 관심을 갖고 해결 방안을 모색해 왔습니다. 의회에서는 동료 의원님들과 소통하며 의회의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부의장으로서의 소임을 다하고 지역사회를 위해 세심한 시선과 따뜻한 마음으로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까지 꼼꼼히 살피는 의정활동을 실천하고자 합니다. 얼마 전 저장강박 증세로 집안에 쓰레기를 쌓아두고 지내는 주민 소식을 듣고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현장을 찾아 직접 쓰레기를 수거하고 청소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젊은 여성이 쓰레기 더미 속에서 일상적인 삶조차 유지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며 사회적 고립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지역사회 전체에 관심을 가지고 함께 풀어야 가야 할 과제임을 보다 현실적으로 느꼈습니다. 또 같은 아파트 단지 내에 정신지체와 신체장애를 가진 주민이 홀로 생활하면서 화재 위험 등 안정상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는 어려움을 듣고 집행부의 복지 지원 연계를 강화해 줄 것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주민들의 어려움을 책상의 보고서가 아니라 현장에서 직접 마주할 때 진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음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가능한 국민 한 분 한 분의 어려움을 챙기며 사회적 돌봄이 정착되고 서로 안부를 묻는 따뜻한 공동체 문화가 확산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지난해 7월 대표 발의한 증평군 사회적 고립 및 고독사 예방에 관한 조례가 기억에 남습니다. 조례 제정에 앞서 5분 자유발언을 통해 고독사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고 1인 가구와 사회적 고립 가구를 위한 지원 방안으로 발견하기, 연결하기, 관심 갖기라는 방향을 제안했습니다. 우리 군은 1인 가구 비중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지역에 비해 고독사 예방에 대한 관심이나 사업 추진이 다소 미온적으로 판단해 조례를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고독사 위험군을 유형화하고 복지 사각 발굴 시스템과 연계해 고독사 위험군 발굴을 확대하는 등 보다 체계적인 관리 기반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이 조례가 지역사회의 사회적 고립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높였을 뿐만 아니라 마을 단위 공동체의 활동 강화와 주민 정신건강 도모로 이어지는 실질적인 방안을 만들어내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언제나 국민이 우선이라는 초심을 잃지 않겠습니다. 국민과 더 가까이에서 호흡하며 국민의 뜻을 정책으로 담아내겠습니다. 조례 제정을 통해 어르신 돌봄 서비스를 책임지고 있는 장기 요양 요원 처우 개선, 고독사 예방 대책 마련, 웰빙 트렌드에 맞춘 걷기 문화 확산 등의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국민 여러분이 보내주신 신뢰와 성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앞으로도 국민과 함께 증평군의 변화와 미래를 열어가는 의정활동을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